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꼭 알아야 하는 기능 중 하나가 바로 키보드 기능이에요. 늘 쓰는 키보드, 오늘 보여드릴 5가지를 알고 있으면 스마트폰 사용이 훨씬 쉽고 간편해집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건 꼭 알고 가세요. 그럼 오늘 영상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기능입니다. 우리가 집 주소, 이메일 주소, 계좌번호 등 자주 사용하지만 얼른 입력하기 힘든 긴 문장들 있잖아요. 이렇게 1초 만에 입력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바탕화면 빈 곳에 손가락을 대고 위로 쓸어 올려주세요. 그리고 상단 검색창에 문구 추천이라고 검색해 줍니다. 검색 결과 설정 칸 밑에 문구 추천이라는 메뉴가 뜨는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삼성 키보드 창에서 문구 추천을 다시 찾아서 눌러주세요. 이게 사용 안 함으로 되어 있으면 사용 중으로 활성화합니다. 뒤로 가기를 눌러서 이번에는 여기에서 단축어 메뉴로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릅니다. 단축어에 적은 단어를 입력하면 전체 문구에 적은 문구가 자동으로 입력되는 방법입니다. 아까 제가 주소라고 쳤더니 전체 주소가 떴죠. 이렇게 해볼게요. 단축어에 주소, 그리고 밑에 전체 문구에는 자신의 주소를 적어줍니다. 그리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목록에 이렇게 생겼죠. 제대로 됐는지 한번 해볼게요. 카톡이나 문자, 어디서든 키보드를 이용할 때 쓸 수가 있는데요. 저는 카톡에서 이용해 보겠습니다. 채팅 입력창에다가 아까 단축어인 주소라고 입력해 줍니다. 그랬더니 여기 아까 적어놨던 제 주소가 뜹니다. 이걸 눌러주시면 단 두 글자로 이렇게 긴 문장이 입력이 되죠. 다른 것들도 한번 추가해 볼게요. 이렇게 이메일도 적고요. 계좌번호도 해볼 건데 계좌는 이렇게 해볼게요. 더 빠르게 하려면 기역, 지읒, 초성만 적어도 되는데요. 그리고 나서 계좌번호를 적고 추가를 합니다. 다시 확인해 볼게요. 메일이라고 쳤더니 이렇게 뜨고요. 기역, 지읒을 쳤더니 이렇게 뜹니다. 정말로 1초 만에 입력이 가능하죠. 두 번째 기능입니다. 기본 키보드를 이용해서 한자를 입력하는 방법이에요. 키보드 밑에 보시면 띄어쓰기 옆에 특수문자가 있죠. 여기에 다른 특수문자나 톱니바퀴가 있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길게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작은 창이 뜨고요. 여기에 한자가 있습니다. 한자를 눌러볼게요.
키보드가 한자로 변했죠? 이제 원하는 글자를 입력해 주세요. 예를 들어 이렇게 입력하고 키보드에 있는 한자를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밑에 한자가 떠요. 여러 글자들 중에서 원하는 한자를 선택해서 터치합니다. 그러면 한글이 사라지고 한자로 바뀌었죠. 또 이렇게 해보면 간단하게 입력할 수 있어요. 아주 편리하죠? 세 번째 기능입니다. 키보드로 글자를 입력하다가 실수로 지워질 때 있죠? 다시 입력하려니까 까마득합니다. 근데 그때 망연자실을 하지 마시고요. 키보드에 손가락 두 개를 올려서 왼쪽으로 쓱 쓸어주세요. 그러면 통째로 이렇게 돌아오게 돼요. 반대로 손가락 두 개로 오른쪽으로 쓸어주시면 다시 지워지죠. 방금 지워진 글자라면 이렇게 되돌릴 수 있습니다. 이걸 모른다면 상당한 시간을 들여서 다시 써야겠죠. 네 번째 기능입니다. 맞춤법에 자신이 없거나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걱정이신 분들은 걱정 마세요. 요즘은 키보드가 내 맞춤법을 자동으로 교정해줍니다. 기본 기능만으로도 가능해요. 이렇게 툴바에 있는 별표를 눌러줘야 되는데요. 이게 없으신 분들은 키보드 오른쪽 밑에 있는 톱니바퀴를 눌러주시는데요. 톱니바퀴를 눌러서 키보드 툴바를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사용 안함을 사용 중으로 바꿉니다. 그러면 이렇게 별표가 생기죠. 이제 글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별표를 눌러서 철자 및 문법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잘못 쓴 글자들을 교정해 줍니다. 적용 버튼을 눌러주시면 맞춤법이 교정되죠. 다섯 번째 기능입니다. 번역 기능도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내가 입력한 한글을 원하는 언어로 바꿔줍니다. 반대로 다른 언어로 써도 한글로 바꿀 수도 있고요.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A라고 적힌 버튼을 누릅니다. 안 보인다면 오른쪽 점 3개를 눌러서 여기에서 찾아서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로 영어로 바뀌죠. 언어를 바꾸려면 입력한 글 옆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어를 터치해서 여기에서 선택을 하는데요. 언어 추가를 눌러서 다른 언어를 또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해 주시고 입력해 주시면 위쪽에 일본어로 적히네요. 보내기를 누르겠습니다. 근데 이 기능들은 키보드 기본 기능이긴 하지만 기종에 따라서 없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카카오톡에 있는 번역 및 맞춤법 기능입니다.
카카오톡을 업데이트 하셨다면 이런 버튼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혹시라도 안 보인다면 카카오톡 업데이트를 해보시고요. 그래도 안 보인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를 눌러서 전체 설정에 들어가시면 채팅을 눌러서 키보드 툴바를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문장을 입력한 후에 여기에 있는 번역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어로 바꿔줘요. 여기 입력창에 적용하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영어뿐만이 아니라 다른 언어도 가능합니다. 번역 버튼을 눌러서 오른쪽 위에 있는 언어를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서 바꿀 언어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세요. 입력창에 적용하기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양한 언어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맞춤법도 해볼게요. 이렇게 메시지를 입력하신 뒤에 여기 보이는 맞춤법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금방 맞춤법이나 띄어쓰기 등을 교정해 줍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입력창에 적용하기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바뀌죠. 어떤가요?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키보드 사용이 훨씬 쉬워지겠죠? 모르는 기능이 있으셨다면 지금 바로 따라해 보세요. 백준사의 참 다정한 스마트폰 안내서를 만든 출판사에서 시니어들의 건강에 도움을 주는 도서를 출간했는데요. 걷기 운동과 다리 혈관의 힘이 건강 나이를 늘려준다는 의학적 상식과 건강관리법이 같이 들어있는 책입니다. 노화 예방 의사가 알려주는 천천히 나이 드는 비밀. 백준사 구독자님들이라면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영상에 보이는 백준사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선착순 10분께 책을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를 해볼까 합니다. 이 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메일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했다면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